다음 남자부 육십사 킬로그램 라이트급 랭킹전, 자, 삼 분 삼 라운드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청코너 광주 엠비에스 정찬우 선수, 홍코너 박타이짐 배준석 선수 입장. 자, 이 랭킹전 경기가 끝나고 나면 아마추어 초등부 경기서부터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제삼 경기, 사 경기, 사 다시 일 번 경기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랭킹전에서 승리하는 선수는 랭킹 오 위에 진입하게 되겠습니다. 자, 양쪽 세컨. 자, 홍코너 세컨도 어, 자리에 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운드 원!
침착하게 다시 돌아와.
거리 위에 거리. 그 거리에서 해, 그냥.
그렇지. 그렇지. 잘 막았어. 그렇지. 오른손 오른손. 그렇지.
그렇지.
하나 침착하게 거리 거리.
거리를 네가 네 거리를 만들어.
어, 너무 가까이 친다.
그렇지. 킥까지 킥까지.
그렇지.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바로 탱 올라가야지.
거리 침착하게 잡아.
오른손 세팅해갖고 거리를
자, 준호 높은 거 한번 너가 들어갈 때는 왼손부터 가자.
자, 허리 재보고.
받을 때 오른손부터.
그렇지. 그렇지. 거리 만들어.
잘 뺐어. 그렇지. 킥. 여기서 오른손 나왔어야 돼 방금.
그렇지.
그렇지.
주먹 쪽에 연결해보자. 주먹 쪽에 연결해보자. 주먹 쪽에 연결해보자.
침착하게. 거리 잘 잡고.
자, 킥 조심하고.
그렇지.
아, 좋았다. 아, 태우 좋다.
하나 발 좀 섞어주자.
자, 밀릴 때도 따라 들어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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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어, 자, 주먹이.
그렇지.
네, 킥 괜찮아. 킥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자, 근접했을 때 탱 한번 들어가 볼까? 근접했을 때.
빡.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았어. 왼손 머리
그렇지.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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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자, 오른발로 들어가지 마. 오른발로 높은 한번 가보자.
그렇지. 오른손 받아.
그렇지. 잡고 탱.
그렇지.
오른손 먹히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세요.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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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하게 해야 돼. 거리.
원투.
때 잡아도 돼.
그렇지. 원투. 그렇지.
자, 주먹 들어가면 킥까지 연결시켜보자.
오른손 잘 먹히고 있다, 찬우야.
거리 재고, 잽으로 거리 재고.
침착하게.
들어가지 마.
거리 잡고.
거리 잡고 들어오게 만들어. 압박하면서 들어오게 만들어야 돼.
그렇지.
네, 네, 킥까지 가도 돼. 괜찮아.
왼손 너무 떨어진다.
자, 보고. 자, 지금 페이스 괜찮다. 킥 조심하고.
그렇지. 어이.
자, 그렇지. 간격 좁혀서.
왼손 올려야 돼. 그렇지.
그때 툭.
발 올리고. 십 초. 십 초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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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발 올려. 발 올리고. 그렇지. 침착하게 거리 잡고.
타.
좋아, 좋아, 좋아.
거리 나오지 않고 타임 안 맞아서 그리고 다리 공격할 때가 제일
세컨 아웃.
흥분하지 마. 거리 유지하고.
자, 괜찮다.
그렇지. 너가 거리가 더 멀어.
자, 간격 아까보다 좀 더 붙어서 한번 전략 해보자.
그렇지.
조금만 붙어서.
그렇지.
그렇지. 어, 들어갔잖아.
그렇지. 킥까지. 그렇지. 아, 똑같은 거 괜찮아.
무릎 차. 가까이 오면. 그렇지.
그렇지.
힘주지 마.
잘했어, 잘했어.
쓸 필요 없어.
다 돌려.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았다.
오른손 계속 먹히고 있어. 찬우야. 자신 있게 받아도 돼.
자, 이번 경기 시상은 어, KTK 중앙부회장님이신 김병희 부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자, 로우 킥 섞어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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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건 괜찮아. 맞고 들어가도 돼.
그렇지.
자, 높은 거 한번 보고서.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그렇지.
그렇지.
하나 위에 주고 바디 한번
좀 더 들어가 볼까? 그러면 더 유리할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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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지 마. 거리 잡아서 해.
로우 킥 섞어줘. 그렇지. 찬우야, 자신 있게 들어가서 되겠다, 로우 킥.
사이드로. 천천히.
손 주고 로우 받아봐.
그렇지. 조심해. 자, 사이드에서 한번
실수 나온다. 실수 나온다.
그렇지.
뭐야, 좋아. 나이스. 예, 나이스.
자, 킥, 킥.
그렇지. 자, 한 번 더. 찬우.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지금 좋아. 거리, 거리, 거리. 치고 나와서 거리 잡아.
바로
그렇지. 그렇지. 거리, 거리, 거리. 침착하게.
침착하냐 살짝.
찬우야, 잽 로우 한번 더 줘봐.
어퍼도 한번 가보자. 어퍼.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어, 다리 갔다. 다리 지금 데미지 갔다.
킥까지 가보는 거야. 자, 준서가 로우 킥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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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로우 주면서 펀치 노려봐.
똑같은 거 괜찮아.
왼발 미들이나 하이도 하이도 가도 돼 이제.
이번에는.
그렇지.
그렇지.
와, 좋다.
그렇지.
거리 잘 잡고. 거리 잘 잡고 들어가 다시. 그렇지. 다시. 어, 좋아. 지금 거리 잘 잡았어.
그렇지.
그런 식으로 거리 잡아.
거리 잡아. 해. 그렇지.
다시 잽 로우.
풀렸을 때
잽 로우.
오예.
그렇지.
잽 로우. 좋아, 좋아.
그렇지. 킥까지.
안 다, 안 다. 거리 거리 싸움에서 이기고 있어. 그래. 잼 노 좋라잖아.
라스트 십 초.
잼 로우, 잼 로우, 잼 로우. 그렇지.
스탑.
세컨 아웃. 자, 마지막 last round 양 선수에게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st round.
차분하게 차분하게 거리 만들어 거리.
괜찮아, 잼면서도 괜찮아. 자, 먼저 먼저.
그렇지.
그렇지.
치고 나서 머리 바로 잡아야 돼.
그렇지. 먼저 가 먼저. 그렇지.
그렇지. 거리 잡아, 거리 거리. 침착하게 잡아.
저 침착하게.
그렇지. 먼 거리에서 너가 더 가까이 있어. 너무 가까이 안 붙어도 돼. 그렇지. 어, 로우 킥. 어이 좋아. 거리 거리 거리. 그렇지.
주먹 맞으면 무조건
거리 거리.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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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그래, 자 뭐냐 너무 대시하지 마.
돌아 돌아 돌면서.
오른손 딱 세팅해가지고 기다려야지.
그렇지. 로우 괜찮아. 좋아.
들어올 때 오른손 받아도 돼.
그렇지. 왜 왼손 좋, 좋았어 방금.
자, 턱 좀만 당겨주고 가드 올려주고.
그렇지.
잡아 잡아. 그렇지. 한 번 더.
경찰 화이팅! 자, 이 분 남았다.
차분하게. 예.
한 번 더 줘도 돼, 한 번 더.
자, 주먹 주고 가보자.
하이킥 줘도 돼. 그렇지.
그렇지.
거리 싸움해 거리 싸움. 그래.
주먹 들어올 때 괜찮아.
무목이
주먹 들어올 때.
말고 스트레이트로 가자.
주먹 들어올 때 킥도 괜찮아.
오른손 스트레이트 잽 주다가. 그렇지.
그렇지. 야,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그렇지.
차분하게. 그렇지.
찬아, 바, 얼굴 주다 바디 줘봐. 그렇지.
오, nice.
Low.
잽로 잽로. Low kick low kick. 그렇지. Nice. Low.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거리 거리.
거리 거리. 무릎. 차분하게 호흡해. 거리 잡아 거리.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잡아 거리.
거리 잡아 거리 잡아.
발 가볍게 발 가볍게.
그렇지. 잽 던져. 그렇지. Nice.
자, 전진하면서 가봐. 킥. 괜찮아.
그렇지. 찬아, 돌지 마.
돌지 마 돌지 마.
너 거리 잡고.
먼저 가.
찬아, 원투로 가자. 원투.
그렇지. Nice.
괜찮아.
원투 가서
그치?
한 번 더.
세팅 해가지고
주먹 들어올 때 괜찮아. 주먹 들어올 때도.
오른발 로우, 왼발 미들. 오른발 로우, 왼발은 미들.
예.
그렇지.
찬아, 오십 초.
No, no, no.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홍코너 선수의 로우 블로우로 인한 잠시 휴식을 취하고 다시 하겠습니다.
하나 로우 킥 좋았어. 오른발 로우, 왼발 미들. 오른손은 잘.
왼발 하이킥 가도 돼. 왼발 하이킥 가도 돼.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원투 주고 왼발 하이.
자신감 있게 빠바방 나가봐. 한 번 더 킥까지.
그렇지.
그렇지.
나와, 나와, 나와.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삼십 초밖에 안 남았다.
먼저, 먼저, 먼저.
좋았어.
거리, 거리 싸면서 원투 쳐도 돼, 그냥.
어, 십 초.
십 초. 자, 서두르지 마. 서두르지 마. 자, 그렇지.
타! 양 선수 채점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자, 제일 부심 삼십 대 이십구 청. 제이 부심 삼십 대 이십팔 청. 제삼 부심 삼십 대 이십구 청. 청코너 아, 이번 시상에는 김병희 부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어. 자, 인정석 광주 엠비에스 정찬우 귀하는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 서울 강북 웰빙 스포츠센터에서 승리한, 어, 개최한 KTK 한국 라이트급 랭킹전 대회에서 승리하였으므로 본증을 수여함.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 사단법인 대한용무술 격투기협회 김기진, 아, 김덕진 총재 보고.